그것도 몰라, 페이몬?
사진 좀 찍어달라고 부탁했지. 아이고, 할머니 대사랑 똑같네요.
정말 고맙구나.
리월항을 가고 있는데 예림이가 워프 포인트를 많이 뚫어줬습니다. 많이 열렸어요, 리월이. 고운각도 뚫어주고 많이 뚫어줬어요. 예림이가 막 공격력이 어마어마해요. 막 만 얼마? 공격력이 막 이렇게 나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와, 진짜 멋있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쨌든 저는 어, 리월항을 잘 가보겠습니다. 오! 더 왔다! 이야!
바위의 신을 찾을 기회는 일 년에 딱 이번 한 번뿐이야. 벤티가 일러줘서 다행이야. 안 그랬으면 올해의 칠성 청신의례를 놓칠 뻔했어.
언제 열리는지 알아?
어, 오늘 아니면 내일 아닐까?
그것도 몰라, 페이몬?
리월에 왔으니까 현지인에게 물어보자. 아, 맞다. 그거 알아? 우리가 사용하는 모라는 바위신의 이름 모락스에서 유래된 거야. 하지만 우리 같은 외국인이 리월에서 바위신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면 무례한 외국인으로 낙인 찍히고 말 거야.
흥, 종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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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려!
그러니까 리월 사람들처럼 암왕제군이라고 불러.
나는 암왕제군이랑은 내적 친밀감이 없고 종려랑 내적 친밀감이 있단 말이야. 동시가 안녕?
잠깐 여행자. 무슨 일이죠? 좀 갑작스럽긴 하지만 혹시 사진기에 관심 있나? 관심 있어요. 이건 평범한 사진기가 아니야. 폰타인에서 온 최신 기술이라고. 이 사진기는 전혀 다른 색조의 그림을 찍을 수 있어. 어떻게요? 이봐, 그 표정은 뭐야? 못 믿겠으면 모험가 길드에 가서 물어보라고. 나도 전엔 못 믿었어. 이 사진기를 아무리 만져봐도 잘 안 돼서 길드에 있는 모험가가 도와줬거든. 이 사진기는 말이지, 일반 사진기와 내부 구조가 좀 달라. 안에 특별한 약을 넣을 수 있는 곳이 있는데 그걸 넣으면 그림이 일반 사진기로 찍은 것보다 훨씬 특이하고 예쁘게 나오지. 어떤가? 관심 있으면 일단 한번 사용해봐. 약의 종류가 많진 않지만 체험용으론 충분할 거야. 나중에 폰타인에서 새로운 약도 드릴 예정이니 관심 있으면 들러주렴. 고, 고마워요. 그럼 이 사진기는 자네한테 주지. 맘에 들면 나중에 또 와줘.
우와, 사진기를 받았다.
이 사진기인가 뭔가 하는 거 꽤 잘 나오는데. 사진기요? 아, 저희 비혼상회가 폰타인에서 새로운 물건을 들여왔거든요. 그쪽에서 엄청 유행하는 물건이라네요. 음, 이 버튼을 누르면 그림을 종이로 인쇄할 수 있습니다. 이름이 사진기라던데 새롭고 재미있네요. 전에 이런 물건을 들어본 적 있으세요? 들어봤어요. 정말입니까? 역시 여행자, 저보다 아는 게 훨씬 많네요. 저희 도련님도 엄청 잘 팔릴 거라면서 아주 좋아하세요.
책벌레 등장하겠군.
근데 처음 파는 물건이라 저희도 감이 안 잡혀서 일단 시험 삼아 주민분들께 무료로 사진을 찍어드리고 있어요. 그랬더니 반응이 꽤 좋더라고요. 돈을 좀 내고 저희한테 사진기를 갖고 와서 좀 찍어달라는 분들도 계시죠. 액자로 꾸며달라는 분도 계셨답니다. 근데 요즘 사진 찍으러 오시는 분들이 점점 많아져서 도련님께 말씀드리려고 했더니 또 어딜 가셨는지 며칠째 안 보이시더라고요.
책 읽고 있겠지.
손님들을 돌려보낼 수도 없어서 계속 받았는데 사람이 점점 많아지니 저희도 정신이 없어요. 여행자, 저 대신 사진기에서 인쇄된 이 두 그림을 손님께 갖다 드릴 수 있나요? 제게 맡겨요. 그럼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예, 예. 뭐 별 말씀을요. 아, 뒷면에 이름이... 아이고, 너무 바빠서 까먹었나 보군요. 번거롭겠지만 사진을 보면서 직접 찾아주셔야겠네요. 또렷해서 보면 바로 어딘지 아실 겁니다. 그럼 부탁드려요. 전 이만 일하러 가볼게요.
사진기? 아, 며칠 전에 비운상애한테 와서 사진 좀 찍어달라고 부탁했었네. 일부러 사진을 갖다 주러 온 건가? 정말 고맙구나.
그래, 맞아. 며칠 전에 비운상애한테 와서 사진 좀 찍어달라고 부탁했지. 아이고, 할머니 대사랑 똑같네요. 음? 그림이 벌써 인화됐나? 어디 좀 보자. 흠, 멋지군. 가져다줘서 고맙네. 아유, 별 말씀을요. 물건은 다 전해드렸나요? 네. 정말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아유, 너무 바빠서 쓰러질 것 같아요. 아, 참. 이 사진기를 드릴게요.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좋은 걸 어떻게 받아요? 괜찮습니다. 저희를 도와주셨잖아요. 그렇게 귀중한 물건도 아닌걸요. 이건 물건을 들여올 때 폰타인에서, 폰타인에서 준 시제품이에요. 완제품과 똑같진 않지만 기본 성능은 다 있으니 쓰시기엔 충분할 겁니다. 그리고 아, 저 써보시고 좋으면 여기저기 홍보도 부탁드려요. <clears throat> 아무튼 감사합니다. 이 사진기 잘 챙기시고요.